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에서 악랄한 학폭 가해자 박연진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배우,
그래, 해봐. 어디 한번. 파이팅.
바로 임지연입니다. 그녀의 살벌한 악역 연기에 시청자들의 호평이 자자한데요.
너 나이 어린 거? 내년에도 어려? 후년에도 어릴 거니?
보자 보자 하니까 아!
나 아무리 콜라겐을 처먹고 처바르고 용을 써도 내 자리는 어림도 없단 뜻이란다. 이 어리기만 한 년아.
실제인지 연기인지 헷갈릴 정도로 보면 볼수록 살벌하죠. 김은숙 작가는 임지연을 캐스팅하면서 임지연이 악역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망칠 거면 내가 제일 처음 망쳐보자 생각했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박연진 역할에 신선한 기대를 했던 부분을 엿볼 수 있는데요. 작가의 기대에 부응하듯 임지연은 다른 작품에서 볼 수 없었던 이유 없는 악역 박연진을 완벽하게 선보이며 더 글로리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악녀 박연진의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 임지연의 본캐 실제 모습을 궁금해하는 시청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백육십육 센티미터의 큰 키에 작은 얼굴로 모델 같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 임지연. 언니와 남동생이 있고 아버지 직업은 경찰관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실제 임지연의 어렸을 때 모습은 사악한 박연진의 모습과는 많이 다른 굉장히 엄한 분위기 속에서 자라왔다고 합니다. 임지연은 어렸을 때부터 연극과 뮤지컬 등을 다양하게 접하면서 배우가 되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예중예고로 진학을 꿈꿨었지만 보수적이었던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로 인해 갈 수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인문계로 진학해서 학교가 끝나는 대로 매일 늦게까지 연기 입시학원에서 연습을 했고 거의 자정이 다 돼서야 집에 들어왔다고 할 정도로 바쁘게 살았다고 합니다. 결국 임지연은 부모님을 설득한 끝에 한예종에 입학하게 되었는데요. 대학교에서 씨씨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을 정도로 연기 공부와 커리큘럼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한예종은 장동건과 이제훈, 김고은과 박소담, 변요한이 다닌 것으로 유명하고 임지연은 공구학번으로 엑소의 수호와도 친한 동창으로 잘 알려져 있죠. 처음 소속사와 계약하게 된 과정도 매우 독특합니다. 이천십삼 년 여름, 임지연은 김윤석과 유해진, 엄정화 등 좋아하는 배우들이 많이 있는 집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심엔터테인먼트에 아무것도 없이 프로필 사진만 들고 찾아갔다고 하는데요. 당시 심정훈 대표는 배우 엄태웅과 함께 사옥 주차장에서 세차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프로필 사진을 넣고 싶어 왔다는 임지연을 처음 보는 순간 좋은 느낌이 들어서 세차를 멈추고 바로 사무실로 올라가 여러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심 대표는 짧은 대화만으로도 확신이 들었고 다음날 바로 임지연의 부모님을 만나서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보통 배우지망생들은 우편이나 이메일로 프로필을 넣고 있는데 임지연은 특이한 시도를 했고 이것이 결정적으로 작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계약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임지연에게 있어서 첫 번째 상업 영화인 인간중독의 캐스팅이 됩니다. 심정훈 대표의 감이 맞아 떨어진 건데요. 이후 그녀는 타짜, 원아이드 잭, 유체이탈자 등 다섯 개의 영화를 내리찍었고 이어서 공중파 드라마에서 박형식과 함께 주연을 맡았던 상류사회를 시작으로 티빙의 장미맨션, 넷플릭스의 종이의 집과 더글로리까지 다양한 필모그래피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다채로운 예능 활동도 이어갔는데요. 섹션티비 연예통신에서 엠씨로 활약하기도 하고 정글의 법칙과 런닝맨에 출연하면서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과 예능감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소년주의 간이역이라는 역무원 체험을 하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는 임지연의 만렙 사회생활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의 찬사를 받기도 했는데요. 임지연이 촬영장에 도착하자마자 다른 사람들은 식사를 먼저 하라고 했지만 본인의 역할이었던 발권 업무부터 먼저 배워보겠다고 했고, 갑자기 손님이 와도 척척 응대하고 어르신들을 위해 최대한 또박또박 말하는 센스, 일을 마치면 도울 거 없을까요? 할 거 없을까요? 물어보기도 하고, 정말 할 일이 없다고 하자 저녁에 숙소에서 쓸 장작까지 손수 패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유일한 취미가 운동이라는 임지연은 필라테스는 기본이고 웨이트와 권투처럼 땀을 흠뻑 흘릴 수 있는 운동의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등산을 좋아해서 친분 있는 배우인 유해진과 등산을 같이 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평소에는 의외로 집순이어서 바위와 보라고 불리는 고양이들과 양집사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하고 나 노라. 아, 놔줘. 이거 놔줘.
배우 임지연, 색다른 모습이 참 많죠? 앞으로도 좋은 작품 속에서 멋진 연기 모습 기대하겠습니다.